현대힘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사범입니다. 어제 NXT로 거래 중인 시각에 14%의 급등 이후 윗꼬리가 달리면서 6.2% 상승하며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현대힘스의 이슈가 나온 건 분명한데 어떠한 이슈인지, 그리고 우리가 월요일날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영상인 만큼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현대힘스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원전주 후발주자 선물을 남겨두었습니다. 어제 현대힘스에 대해서 대주주 매각 본격화를 시작하겠다, 주관사의 NH증권과 3일회계법인이 시행한다라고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대주주가 본격적인 매각을 시작한다라는 건데 왜 호재였을까? 주가가 올랐으면 호재로 반영되었기 때문에 호재로 오른 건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절대 호재가 아닙니다. 사실상 대주주가 매각한다라는 것은 수급에 대한 우려가 생길 수가 있고, 지금까지 이 현대힘스에 대해서 경영권에 관해서도 불확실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심리적인 더 위축이 생길 가능성이 있던 기사인데 왜 주가는 올라 주었을까? 결국에 작전 세력의 언론 플레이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왜 언론 플레이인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힘스의 경우 어제 올라온 기사 저녁 6시 9분에 올라왔습니다. 근데 똑같은 기사 내용으로 이미 한 달 전에 올라왔습니다. JMP 현대힘스 매각 속도 낸다. 정확하게 5월 21일에 올라왔던 기사입니다. 어제 올라왔던 기사로 넘어가서 사모펀드 운용사 JM프라이빗 에쿼티가 현대힘스의 매각 작업에 본격 착수했다. 현대힘스는 조선업 호황에 힘입어 연초 이후 주가가 40% 넘게 오른 상태이다. 결국에 JM 프라이빗 에쿼티, JMPE가 똑같은 이름으로 이미 한 달 전에 기사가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5월 21일에 주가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었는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5월 21일에 차트를 보면 주가가 급등 8%까지 올라가 주었다가 결국에 윗꼬리가 달리면서 주가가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날이 중요합니다. 왜냐? 우리가 지금 대응을 하려고 하는 부분은 다음 주 월요일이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 줄 거고, 5월 22일에 주가를 살펴보면 주가가 10%까지 올라 주었다가 결국에 종가는 마이너스 2.7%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현대힘스 다음 주 주가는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가 윗꼬리가 달리면서 내려간다. 또는 갭상승 시작 후 주가가 꾸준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주의를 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다음 주 월요일 장이 시작되었을 때 주가의 움직임을 분석을 바로 진행했다가 우리가 가장 비싸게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 저번에도 똑같은 이슈로 인해서 상승했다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비싸게 매도할 수 있다라면 비싸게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되고, 그래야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에 대한 결과를 제공드릴 건데 주가가 내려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대로 들고 있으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내려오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라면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매도 얼마 원 정확하게 남겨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저랑 같이 대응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현대힘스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 그리고 다시 한번 앞 구간과 똑같이 가장 싸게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 제공드릴 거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 달 전에 기사를 다시 한번 끌고 와서 왜 기존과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는지 모든 내용들에 대한 분석을 진행해서 여러분들에게 결과를 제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현대힘스 대응하실 분들 상단에 잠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상단에 010-2108-8706 상단의 번호로 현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많은 현대힘스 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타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많은 현대힘스 주주님들과 같이 대응을 통해 수익을 극대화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소통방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 현대라는 문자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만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 소통방에 드리는 대응 모두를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도 제공드릴 테니 문자까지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월요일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주가가 올라가 주었다가 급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앞 구간과 똑같이, 그렇다면 제가 월요일에 움직이는 호가, 차트, 수급을 분석해서 세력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파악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매도 얼마 원이라고 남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다시 한번 우리가 앞구간에서 싸게 매수했던 것처럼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 매도 얼마 원, 매수 얼마 원 정확하게 남겨드릴 테니 여러분들 저와 같이 대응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버시는 주식 투자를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대응, 돈이 들지 않는 무료 대응입니다. 여러분들 무료 대응인 만큼 상단의 번호로 현대 또는 현대 문자라고 남겨주시면 모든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현대힘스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끝에 남겨둔 선물 무엇이냐? 원전주의 후발주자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원전 왜 사용합니까? AI 데이터 센터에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서 제가 드리는 선물, 원전과 AI에 필수적으로 동시에 들어가는 이 기술 관련된 테마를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4배 확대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왜 원전 발전 용량을 4배로 확대했을까? 현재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 SMR 원전과 결국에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필수 기술 열처리 냉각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세계적으로 AI 산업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번 종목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AI 시대 데이터 센터의 미래, 전력에 달렸다. 세미나 허브 데이터 센터 구축 전략 세미나, 석류 고밀도 전력과 냉각 혁신, 분산 인프라 필요성을 한 목소리로 내었다. G2파워 대기업과 컨소시엄으로 AI 데이터 센터 서버 액침 냉각 사업 진출, LG전자 외부 데이터 센터 액체 냉각 솔루션 첫 공급, 삼성물산 미국 액침 냉각 전문 기업 GIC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또한 이 액침 냉각, 액체 냉각, 결국에 열 처리를 위한 냉각수 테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BHI, 우리기술, 우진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냉각 시스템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 냉각 기술 재조명되고 있고 현재 SMR 차세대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냉각 관련 기술 여러분들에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총 3,200억의 회사입니다. 유통비율 40%의 품절주. 여러분들 품절주가 무엇입니까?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품절주의 특징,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수세로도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섹터, 국내 냉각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1000%에서 2000% 스윙 대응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고, 그 뒤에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했던 확실한 지지라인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기술, 많은 종목들, 원전주들에 대해서 선점을 하지 못해 배 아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목을 안 받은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108-8706으로 여러분들 냉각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선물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